안녕하세요. 오늘은 첫 번째 리에 라디오 사연으로 슬큐니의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슬큐니입니다. 제 첫사랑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. 전 7살 때 좋아하던 남자애가 한 명 있었어요. 그때 같이 다니던 애들은 모두 다 좋아하는 애가 한 명씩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애들이 남자애들에 관한 얘기를 할 때 전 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일부러 한 남자애를 좋아한다고 했죠. 혹시 들킬까 그 애한테 잘해주기까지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나 몰래 그 애와 선물을 주고받는 사이가 됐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어요. 제가 그 애를 정말 좋아한다는 걸. 그 애 인기도 날로 늘어나고 저를 그 애가 좋아하는 것 같아서 선물을 교환하러 가서 그 애한테 물어봤어요. 너 좋아하는 애 있어? 라고 물어보자 그 애는 응 있어 라고 말하더라고요. 누군데? 알려줘 라고 하니까 걔가 제 이름이 아닌 다른 인기 있는 애 이름을 말하더라고요. 이상 저의 허무한 첫사랑 이야기였습니다.